할렐루야. 오늘 성경 본문에서 성경에 있는 대로 내가 나 된 것은, 다음에 아시면 대답해 보세요. 내가 나 된 것은, 그 다음에 내가 나 된 것은, 할렐루야. 보통 실력이 넘습니다. <laughs> 우리가 여기까지 달려온 것을 어떻게 평가하고 결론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결정될 것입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맞습니까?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여기선 이 자체가 은혜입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영적인 호흡을 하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이 사도 바울이 자기의 정체성을 체험했다는 겁니다. 성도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는 누구냐? 어떤 사람이 믿음을 통해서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었느냐? 이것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제가 은혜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최고의 은혜가 무엇일까요? 최고의 은혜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맞습니까? 예. 우리가 구원이 기초가 없다면 그 외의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났느니라. 이 말씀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성경 66권의 핵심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 두 가지로 우리는 기둥을 세우고 오늘의 교회가 계속 부흥하고 진행되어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신앙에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내 자신이 십자가와 함께 죽고 주님의 부활과 통해서 나도 다시 산다는 이런 확신, 이 믿음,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그의 인생에 새로운 분기점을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내 인생의 AD와 BC가 결정된다는 사실, 우리는 이것이 현격한 나의 삶으로 확산되어 나가는 것을 체험하지 못하면 그 신앙은 아직까지 복음적인 그 믿음의 뿌리를 박지 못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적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감당치 못할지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할렐루야. 내 자신의 존재성을 하나님의 은혜로 귀결하는 것, 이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존재와 가치 평가를 하나님의 은혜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성숙한 우리의 신앙 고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정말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거룩한 나라라, 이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아가서에 보면은 솔로몬과 술람미의 여인이 나옵니다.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결혼이 성립될 가능성은 1000분의 1도 안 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술람미를 사랑하로 말미암아 그와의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자격이 없고 도저히 솔로몬의 부인이 될 만한 자격이 없지만은 솔로몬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도다. 비록 시골 아낙네 그리고 햇빛에 그슬려 얼굴이 까마짭짭하지만은 솔로몬의 눈에는 그렇게 화려하게 아름답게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자신, 내 인생, 나의 처지가 별로 드러낼 것이 없고 여러 가지의 열악한 환경에서 처절한 모습이 여러 번 반복되었지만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내 생애가 변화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변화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울서신에서 주목을 끄는 단어가 몇 가지 있어요. 만삭되지 못한 나를.
내가 내던 것은 사도 중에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거는요, 그냥 보통 성경을 읽어갈 문제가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아주 중심적으로 깊이 그는 신앙 고백으로 이 말씀을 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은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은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다면 정말 우리는 어떤 외세에도, 어떤 유혹에도, 어떤 열악한 환경에서도 능히 승리하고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바울의 고백은 요약하면 겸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이 확신, 이것이 우리 인생의 삶에 얼마나 큰 디딤돌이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오늘 은퇴하시는 우리 두 장로님들, 지금까지 걸어온 이 과정, 어렵고 힘들었지만 우리가 되돌이켜 보면은 기쁜 일도 있고 또한 그렇지 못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여러 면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 섭리, 이것은 바로 지금까지 나에게 이 시간이 있기까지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사실 제로베이스에서 출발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에 팬티 하나도 가지고 못 왔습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못 왔어요. 욥의 고백에서 우리는 입증해주고 있는데, 내가 모태에서 알몸에서 나왔은즉 또한 알몸으로 돌아가노라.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살며 많은 것을 누리고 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하며 기뻐하며 또한 소망을 가지고 주의 일에 우리가 열심히 충성하고 있는가, 자신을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 안에서 여러 가지 뜻이 함의되어 있어요. 은혜는 가장 최고봉이 구원이지만은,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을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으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그렇게만 생각할 게 아닙니다.
저는 늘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 세 가지를 늘 입버릇처럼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뒤를 돌아봐도 어떤 환경을 바라봐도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의 축복이다. 우리는 이 고백을 정말 실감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른다면 좌절할 수도 있고 또한 뒤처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자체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할 때 거기에서 다시 우리는 새 힘을 얻을 수 있고 재기할 수 있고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새 출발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사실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을 하나님의 은혜라는 관점에서 생각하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불평이나 원망, 열등의식이 어디서 옵니까? 모든 환경을 은혜로 소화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마음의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비교의식이라든지 어떤 환경을 바라본다든지 또 건강한 사람과 내 자신과의 또 그것을 바라본다든지 이런 모든 것을 생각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에요. 내게 주신 현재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깨닫지 못한 것은 자신의 정체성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구냐는 것을 모르면 은혜가 은혜인 줄 몰라요. 나는 박해자요, 살인자요, 폭행자요, 죄인 중에 괴수라는 이런 고백이 바울에게 있었을 때에 그의 생애에는 정말 성경의 3분의 1을 기록할 정도의 이런 위대한 인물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도 하나님, 너무나도 황송하고 너무나도 감사해요. 나 같은 죄인을 부르셔서 자녀 삼아 주시고 사명자 주시고 그 사명도 마무리하게 해주시고 지금 노후의 삶도 은혜 가운데서 건강하게 기쁨으로 살 수 있는 이 축복을 주신다. 이 복이 보통 복이 아닙니다.
저만한 복 받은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laughs> 전 자부합니다. 무엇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많이 가져서가 아닙니다. 동산 부동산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내 속에 있을 때, 부활의 소망이 내 속에 있을 때, 장래가 보장되니까 나이 먹으면 못합니까? 아버지 앞에 가면 되는 거지. 어떤 사람은 굉장히 죽음에 대한 불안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조금 이해가 잘 안 돼요. 갈 곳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믿으면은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다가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갈 곳이 분명하게 확정되어 있잖아요. 맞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환경 바라보고 괜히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맙시다. 주님이 주신 은혜에서 감사하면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늘 시편 116편 12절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이것뿐이에요. 이것은 항상 채무의식을 가지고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 것이냐. 그것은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십계명에 농축된 두 가지 단어가 그거 아닙니까? 상반부는 하나님 사랑, 하반부는 이웃 사랑. 이웃 사랑이 뭡니까? 영혼을 사랑하고, 예? 전도하고 선교하고, 이런데 우리가 주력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장해 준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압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 고백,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모든 것을 다 갖추어도 예수가 없으면 헛것입니다. 믿습니까? 이런 사실이 확고하게 신앙 고백으로 되어져야 돼요. 많이 가지고 많이 누리고 권력을 휘어잡고 온갖 것을 다 쟁취한다 할지라도 예수가 없으면 그것은 다 헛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은 포도나무와 가지와의 관계에서 나를 떠나서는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예수밖에는 아무것도 못해요. 뭘 하는 것 같지만은 결과적으로는 되는 게 없어요. 예수 안에 있어야, 예수의 생명을 붙잡아야 거기에서 나오는 진액을 받아서 우리의 삶이 윤택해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마태복음 20장에 보면은 포도원에 그 이른 아침부터 오후 6시까지 포도원에 들여보내는 이런 비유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포도원 밖에 있는 사람을, 포도원 밖에 있으면은 저 놀고 있는 사람이라 그렇게 표현했어요. 저는 이 말씀을 읽고 포도원 밖에, 예수 밖에, 은혜 밖에 있으면은 아무리 무엇을 한다 해도 우리는 그냥 논팽이 모양으로 노는 현상이라 이 말이에요. 포도원 안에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내 인생의 과표가 주어지며 카운트가 됩니다. 내 인생의 카운트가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 들어서만이. 그리고 예수 밖에 있으면은 우리의 모든 생애의 그 내용이 하나님으로부터 카운트가 안 돼요. 그냥 놀고 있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인생은 달리기 선수와 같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키고 달려갈 길을 마치는 이 세 가지의 이 영적인 운동의 규칙을 우리는 준수해야 합니다. 이 규율을 어기면은 수십 년 신앙생활 해도 영적인 반칙을 해가지고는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살아왔습니까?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까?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까? 이 세 가지는 우리 영적인 선수의 룰입니다. 이 룰을 지켜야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풀코스에서 승리했다고 우리에게 면류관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의 빌딩은 어떻게 지어져 가고 있는가? 우리 인생은 빌딩이 지어져 가는 것과 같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내 인생은 나무와 풀과 짚으로 자재로서 지어지고 있는가? 아니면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지어져 가는가? 우리가 자신들은 확실히 그걸 식별을 못해요. 그런데 나중에 영적인 CCTV를 판독해보면, 아, 내가 이런 방향으로 내 인생의 빌딩을, 재료를 사용했구나. 아, 이렇게 했구나. 그때 가야 벌써 늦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인생을 아름답게 건실하게 아무리 고층으로 빌딩으로 올라가도 조금도 위험이 없는 이런 금과 은과 보석, 신앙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나무와 풀과 짚은 이 세상 물건 불탈 때에 그대로 타버리는 거예요. 허무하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남은 생애에 영적 CCTV에 판독해서 야, 내가 어렵지만 그때 이렇게 살았구나. 그래도 믿음으로 굳건하게 신앙으로 일관했구나. 스스로 자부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꼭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는 구원의 확신과 내세의 보장을 믿음의 배경에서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와는 수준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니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반성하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고 잘되고 풍요하고 자기 목적대로 달성되고 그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했지 않습니까? 저는 제 인생을 3기로 나눴습니다. 냉단기, 사명기, 그리고 수확기. 지금은 제가 수확을 하고 있어요. 뭐 직장 다녀서 보수가 많아서 그런 게 아니고 여러 면으로 아름다운 것을 수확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에게도 이런 이제는 100세 시대가 됐기 때문에 1, 2모작에서 실패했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3모작에 가서 열심히 새로 도전하고 새로 출발하면 거기에서 승부를 걸으시면 거기에서 내 인생이 역전될 수 있다는 사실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경험을 많이 해보지 않습니까? 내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졌을 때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 가슴에 와닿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줘야 내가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뭘 해서 뭐 성취가 되는 게 아니고 먼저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해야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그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저는 1984년 3월 19일 서부교회에서 이제 개척교회로 출발을, 어떤 말씀을 가지고 출발했는지 아십니까? 오늘 이 말씀, 빌립보서 1장 6절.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그날까지 이루실 줄 확신하라. 내가 하는 일이 착한 일이요 주님이 원하는 일이요 복음적인 일이라면 도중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개척 도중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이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하면서 나갔을 때에 하나님은 내게 확신을 주시고 믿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나중이 창대하리. 이것은 우리 하나님이 축복의 방정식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거창하게 시작을 해가지고 나중에 흐지부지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잘것없이 시작하는. 안 목사가 뭘 하겠나? 모든 사람들이 삐죽삐죽 했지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주님이 하시니까 끝내는 하나님께서 조그마한 지상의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그런 은혜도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미약하다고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렵다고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창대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요, 보이는 이 시각적으로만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막 교회가 거창하다, 교인들이 많다, 막 이런 데만 상당히 관심을 가지는데, 그것보다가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작해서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을 그걸 생각하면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오늘 은퇴하신 우리 두 장로님들, 은퇴 이후에 삶의 승부수를 띄우시기를 바랍니다. 지난날의 실패와 좌절에서 머물지 말고 현재를 알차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인생을 살다가 보니까 여러분 꼭 부탁드립니다. 시간은 여러분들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시간은 여러분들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환경도 그래요. 친구들도 그래요. 나와 좋은 관계를 가진 사람도 세월이 흐르면 다 떠나갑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내게 패기가 있고 젊음이 있고 능력이 있고 이때, 그럴 때에 여러분 시간을 아끼시고 알차게 사시길 바랍니다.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후회할 것이에요. 예? 여러분, 내게 영원토록 젊음이 지속되는 게 아닙니다. 환경이 영원토록 내게 보장된 게 아닙니다. 맞습니까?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시간이 흐르면 얼마든지 여기에는 변화가 올 수 있다. 그러니까 나중에 가서 아이고 그때 내가 좀 더 열심히 하고 더 충성했으면 좋을 듯, 그러지 마시고 지금 환경에서, 지금 젊음에서, 지금 건강에서, 지금 조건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현재의 삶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내가 큰 은사를 받았는데 은사를 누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도 하고 큰 일도 하고 했는데 성경은 그걸 요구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입니다. 지금 현재 내가 뭘 하고 있느냐. 야고보서에 보면 4장 13절 14절에 외국에 가서 꿈을 이루려는 그런 젊은 청년이 한 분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할렐루야. 예? 장황하게 계획하면 뭡니까? 아, 내가 몇 년, 2년, 3년 후에 어디 가서 미국 가서 사업해서 큰 부를 누려야지. 그거는 꿈입니다. 이상입니다. 현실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모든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 오늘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왜 자꾸 오지도 않는 옛날, 지난날 앞으로 되어질 일을 그거 가지고 계속 고민합니까? 이건 너무나 미련한 소치요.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주신 그날, 저는 늘 그래요. 아, 아버지요, 오늘 또 하루로 생명을 연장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 최선을 다해서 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
그래서 현재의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 모두는 승리의 삶을 살았다고 자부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같은 자부심을 가지고 계속 계속 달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가 나 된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구원의 은혜와 현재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날마다 자신을 낮추며 주님께 나아가는 아름다운 신앙의 경주의 삶을 통과하는 아름다운 충성스러운 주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